우리 인체는 어떤 해로운 자극이 오게 되면 첫 번째 기전은 긴장입니다. 그래서 유해 수용기가 들어올 때 중추신경계를 보호하기 위해서 경막은 긴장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런 것들이 일상생활에서 반복이 된다든가 또 긴장된 부분이 이완이 안 되게 되면 역시 경막의 긴장과 비틀림으로 인해서 이 공간에 있는 기능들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뇌에서부터 저 꼬리뼈 있는 데까지 연결된 이 경막, 그 사이로 흘러다니는 뇌척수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두개천골의 바른 위치와 흐름, 리듬도 중요하겠고 그 다음에 경막의 이완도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.